She's the one, Cole.
오, 삼성 티비 요새 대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삼텐바이미를 만들고 나서 들려온 소식입니다. 어? 삼성에서 이러한 것을 준비하고 있었나 싶은 오늘은 삼성 티비, 스마트 티비에서 무료 업데이트로 가능한 삼성 게이밍 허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봐요. 지금 요 티비에서 이 왼쪽에서 딱 하면 게임이라는 게 새롭게 추가되었고, 요것을 누르게 되면 삼성 게이밍 허브로 들어가는 요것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부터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여기 있는 엑스박스, 이 엑스박스를 이용하면 엑스박스 기기 없이도 엑스박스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이죠. 첫 번째로 삼성 게이밍 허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삼성이 갑자기 이러한 게이밍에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에요. 사실 삼성이 스마트 티비에서 클라우드 게이밍을 지원하려는 움직임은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 에스디씨 이십일에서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이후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삼성은 스마트 티비 일부 모델들에 적용되는 게임 전용 섹션, 그러니까 삼성 게이밍 허브를 공식적으로 공개했죠. 그리고 나서 그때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부터 이제 업데이트가 시작된 거예요. 큰 특징은 여기서 보이다시피 요즘 대세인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를 티비 자체에서 지원하는 거거든요. 지금 한국에서는 엑스박스와 지포스 나우만 사용 가능하다 나오고, 스테디아와 유토믹은 국내 서비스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게이밍 허브에서는 찾아볼 수 없더라고요. 삼성이 이러한 게이밍 허브를 왜 내놓게 되었을까? 티비는 가정집에서 스마트폰처럼 한 대는 필수적으로 갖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더더욱 많은 제조사에서 경쟁을 하게 되고, 삼성은 타 제조사 대비 강점을 갖기 위해 오래전부터 이러한 것을 꾸준히 어, 지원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요즘은 콘솔 게임기에 대한 인기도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콘솔로 게임을 즐기는 유저분들은 이러한 업데이트 굉장히 반길 만한 일이죠. 삼성 게이밍 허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조건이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삼성 스마트 티비에서 가능하고 오 기가헤르츠 대역의 와이파이 혹은 이십 메가비트 per second의 모바일 데이터 속도를 갖고 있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즐기기 위해 이러한 엑스박스 컨트롤러 혹은 플스에서 이용 가능한 듀얼센스, 이러한 이제 게임 장비가 있다면 게이밍 허브를 본격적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게이밍 허브가 업데이트되면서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지만, 여기서 가장 관심이 많고 인기 있는 요 엑스박스로 한번 즐겨보려고 해요. 지포스 나우도 지원을 하기는 한데 제가 아직까지는 얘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고 이제 그나마 엑스박스에 대해서 익숙하기 때문에 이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 여기서 엑스박스를 딱 누르게 되면 엑스박스 로딩 중이라고 하면서 실제 콘솔 게임기 엑스박스를 실행시키는 듯한 그러한 모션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고 엑스박스 계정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에 있는 게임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엑스박스가 실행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몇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얘는 앞서 봤다시피 그냥 엑스박스가 아닌 클라우드 게이밍 Beta라는 게 붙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있는 엑스박스의 게임 패스, 그것도 가장 최상위 패스인 Ultimate을 구독하고 있어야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아마 콘솔 게임기를 주로 즐기시는 분들은 이 게임 패스가 혜자이기 때문에 많이 구독하고 계실 텐데 대부분 거의 기본형을 구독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Ultimate을 구입하게 된다면 추가로 사천 원을 더 지불해야 돼요. 대신 클라우드 게이밍을 즐기면 기기를 실제로 구입하는 것보다 장점은 뚜렷하죠. 첫 번째로 게임 설치 없이 인터넷 창 하나 띄워놓고 게임을 즐기듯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이제 게임에 대한 용량 걱정이 없고, 또 이러한 콘솔 게임들은 용량이 크고 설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마련인데 클라우드 게이밍은 그러한 시간을 모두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지금 저는 요 삼성 모니터에서 쓰기 위해서 결제를 하긴 했었지만 이게 꼭 이러한 티비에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태블릿에서도 클라우드 서비스에 로그인을 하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 문제점이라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잖아요. 클라우드 게이밍 옆에 Beta라는 딱지가 붙어 있는 것처럼 아직까지는 Beta 서비스로 진행 중이다라는 게 어쩌면 문제점이랄까? 그러면 제가 한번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게임 패드에서 이 패드는 블루투스로 연결되기 때문에 티비랑 연결되거든요. 먼저 레이싱 게임, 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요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먼저 들어갔을 때 지금 봐요. 클라우드 게임 시작 중이라고 하면서 이제 서버에서 이 게임을 돌리면서 여기에 스트리밍해서 화면을 보여주는 그러한 방식으로 게임을 하는 걸 거예요. 오, 근데 로딩 속도가 생각보다는 되게 빠르죠? 자, 이제 클라우드 게이밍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반응 속도잖아요. 그 input lag이 얼마나 있냐인데 제가 움직이는 거 한번 이제 비교해서 보면 거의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걸요? 이거 봐. 클라우드 서비스 정도면 어느 정도 렉이 걸리거나 input lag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진짜 완전 이렇게 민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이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걸요? 물론 살짝, 진짜 살짝은 어느 정도 delay가 있기는 해요. 자, 좀 되돌려야 될 것 같은데 쭉 하고. 오! 와, 반응 속도가 꽤 괜찮아. 심지어 화질도 괜찮지 않아요? 그 콘솔 게임기에서 돌아가는 만큼의 화질은 아니긴 해요, 분명히. 하지만 클라우드 치고는 꽤 괜찮고 이러한 뭔가 광원 효과나 그러한 것도 꽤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차, 차, 차 어떻게 바꾸죠? 자동차.
소유한 자동차 세 대, 브롱코로 한번 가죠. 브롱코 요즘 요 인기인데. 바로 지금 또 이러한 과정 중에서 여러가지 차를 고르거나 바꾸는데도 거의 렉을 느끼기 어렵죠. input lag을 어떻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한 끝에 여기 가면서 제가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가다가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으로 보기에는 잘 모르겠는데요. 자, 도로로 가서 다시 도로로 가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부터 제가 얘를 보여드리면서 화면에 끊김도 한 번도 발생한 적도 없어요. 그리고 홈을 눌렀을 때 이러한 것도 거의 뭐 비슷하죠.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는 엑시엑처럼 바로 게임을 전환하면서 할 수는 없고 게임을 하나씩 꺼야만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럼 두 번째 게임은 에프피에스 게임 백포 블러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클라우드 게이밍을 시작하는 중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로딩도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른 것 같았어요. 그것도 처음에 한 번을 하냐 두 번을 하냐에 따라서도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했었고 어, 생각보다는 대체로 많이 빠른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요 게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에프피에스는 키보드랑 마우스로 하는데 요것을 패드로 진행하는 것에서 오는 그 이질감 말고는 크게 차이가 없기도 해요. 튜토리얼로 한번 해보죠. 점프도 한번 delay 보세요. 점프, 점프, 점프. 살짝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냥 이 기본 총을 하자. 자, 요 조준 가자. 어, 여기 아니야? 여긴데. 마. 오, 쉣. 마, 마. 일로 못 가는데? 가자. 오! 에프피에스도 괜찮다. 오! 이 정도면 진짜 할만한데요? 오! 야! 오. 이것도 한번 반응 속도 다른 거 보여줄까? 트리거를 당기고 나서 총 쏘는 거 한번 보세요. 반응 속도 이 정도면 거의 모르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알피지 게임 종류, 요것도 제가 예전에 좀 즐겼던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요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렇게 보면 화질 괜찮아요. 어쌔신 하면서 또 의외였던 점이 있어요. 원래 이렇게 로딩할 때는 제가 엑식으로 즐겨도 로딩할 때 시간이 조금 걸렸거든요. 근데 이게 클라우드라서 좀 좋은 사양에서 돌려서 보내줘서인지 로딩 속도가 어느 상황에서는 콘솔이나 피씨보다 간혹 빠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뭐야?
저장도 빨라. 건너뛰기 했을 때 바로 바로 진짜 그냥 콘솔 게임 즐기는 것 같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이러한 것도 누르자마자 바로 튀어나오잖아요. 봐요. 이러한 것도 거의 이게 <laughs> 와 진짜 신기해. 어떻게 클라우드 게임인데 이런 delay 없이 할 수 있죠? 진짜 콘솔에서 즐기는 그대로 게임을 모두 즐겨줄 수 있고, 다만 제가 어쌔신을 즐기면서 조금 차이가 이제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있었다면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즐길 때는 진짜 거의 lag 없이 게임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얘를 했을 때 전투씬에서 살짝씩 이게 네트워크 때문인지 조금씩 렉이 걸리는 경우가 간혹 있기는 했습니다. 아마 제 추측으로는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그때 이제 잠시 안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네트워크 상황만 좋다면 지금처럼 input lag도 거의 좋고 <laughs> 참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신기할 정도로 어, 게임을 즐길 수 있다. 그리고 또 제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본 것도 있습니다. 먼저 이런 것을 콘솔 게임기를 하게 된다면 이 인용 게임들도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예를 들어 이제 집에 있다면 뭐 오버쿡드라든지 이테이크투나 뭐 그러한 게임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 원래 사용하던 엑스박스 컨트롤러랑 플스에서 사용하는 듀얼센스 요거를 두 개 연결해서 사용해본 결과, 자, 이것도 켜서 보여드릴게요. 오버쿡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 화면에서 이 인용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저기 있는 A 버튼을 누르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서 되고, 여기서 A 버튼을 누르면, 자, A, 얘가 A걸. 예. <laughs> 얘네 두 개가 티비에 블루투스로 모두 연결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일 인용, 이 인용으로 구분되지 않다 보니까 따로 뭐 이 인용 플레이를 즐길 수는 없었습니다. 봐요. 얘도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가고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가고, 이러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좀 아쉽다. 제가 간단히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게이밍 클라우드를 체험해보기 위해 며칠간 사용해본 느낀 점을 이야기 한번 해보자면, 게임에 대한 화질은 엑스박스 시리즈 X나 티비도 포케이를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케이 정도의 화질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보기에 이러한 화면 자체는 지금 포케이 해상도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게임으로 들어갔을 때는 눈에 보이기에는 에이치디급은 아니고 적어도 풀 에이치디 정도는 되는 그 정도의 화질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찾아보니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부터 클라우드 게이밍이 엑스박스 시리즈 X 기반 시스템에서 스트리밍 된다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지원되는 이제 그 해상도를 보니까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으로 지원된다는 걸 봐서는 아마 그 정도가 최대가 아닐까 합니다. 또 재미있는 것은 게임 시에는 delay나 로딩이 게임기와 큰 차이 없을 정도로 매우 쾌적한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삼성의 타이젠 기반의 삼성 티비 오에스, 여기서 지금 요거는 엑스박스 앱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뭔가 반박자 느리고 약간 끊김이 있는, 약간은 delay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여기서 움직일 때, 아, 역시 클라우드 기반의 이제 서비스다 보니까 input lag이 있구나 싶었는데, 요것도 <laughs> 재미있게도 게임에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되어서인지 그 게임에 들어가서는 굉장히 쾌적하게 즐길 수 있지만 지금 여기 엑스박스 앱 자체에서는 좀 느리고 반박자 느리게 어, 따라오기 때문에 앱에 대한 최적화, 아니면 티비 자체의 프로세서가 그렇게 좋지 못해서인지 좀 버벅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로딩 시간도 피씨나 콘솔에서 설치해서 게임을 하는 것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거나 오히려 더 빠른 경우, 그러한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었고, 렉에 대해서도 사실 거의 느끼는 경우 없지만 네트워크 환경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 듯해 보였습니다. 저는 대체로 게임을 하면서 고정된 장소라서 렉이 없었지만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을 할 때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에 비해 렉이 느껴지기는 했었어요. 그러니까 깍두기 현상이라든지 뭐 그러한 경우가 있기는 했었는데, 그것도 재부팅을 하고 다시 똑같은 게임에서 똑같은 장면을 했을 때 렉이 걸리지 않는 것을 보면 분명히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서 이 차이는 꽤 크게 존재할 듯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기기의 성능 자체에 따라서 이제 좀 렉에 대한 유무의 차이가 났었다면, 이제는 클라우드, 고 클라우드에 기반이 되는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말했다시피 게임 패스 얼티밋을 구입하게 된다면 이러한 티비에서도 게임을 즐길 수 있지만 핸드폰에서도 즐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것과 한번 비교해서 제가 게임을 했을 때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입력 지연의 경우 티비와 비슷한 수준으로 거의 이제 렉이나 뭐 그런 이제 버벅이는 없었고 게임 플레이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쾌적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좀 차이가 났던 게 뭐냐, 분명 갤럭시로 할 때는 이게 해상도가 적어도 풀 에이치디도 아닌 에이치디급으로 보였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티비에서는 풀 에이치디급으로 조금 더 어, 화질을 높게 이제 볼 수 있다 정도의 차이가 있었고, 클라우드 서비스다 보니까 여기서 게임을 즐기다가 만약 모바일로 넘어가게 된다면 그 세이브된 파일을 모바일에서 바로 이제 연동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 보니까 그러한 점에서 클라우드 게임 기반 요것에 대한 장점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경험하면서 무엇보다 신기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예전 클라우드 서비스와는 달리 반응 속도가 진짜 민감한 게이머가 아니라면 대체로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어, 쾌적하게 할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이것도 찾아보니 예전에 게임 장면 캡처 방식에서는 지연 시간이 발생할 만한 과정이 많았는데 이것을 대폭 개선했기 때문에 delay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이밍 허브도 처음이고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도 베타라서 개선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 보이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티비의 문제인데 요거는 여기 안에 있는 프로세서의 문제인지 앞서 말했다시피 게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지만 엑스박스 시리즈 X보다 메뉴를 넘기거나 커서를 옮기는데 이러한 곳에서 delay나 버벅임이 느껴졌다는 것. 또한 콘솔 게임은 컨트롤러에서 나오는 진동 피드백의 경험이 게임과 연동했을 때 매우 중요하고 핵심적인 기능인데 요것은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정확하게는 엑스박스 콘솔이나 피씨에서는 지원을 하지만 이것 외의 기기에서는 분명 게임 안에 진동 옵션이라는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켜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라인 상태에 따라 영향을 좀 받기 때문에 어 가끔씩, 진짜 가끔씩 네트워크 상태가 좋지 않다면 약간 이제 화질이 급격하게 변하는 그러한 구간이 종종 있기도 했었고, 무엇보다 지금 이것에 대한 이슈가 된 게 이천이십이 년 삼성에서 출시한 스마트 티비만 어, 이러한 이제 게임 허브를 출시하면서 업데이트를 해줬는데 많은 이들이 왜 구형 티비에서는 지원 안 하냐 이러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에서는 구형 티비에서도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지원할 수 있도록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느꼈을 때 클라우드 게이밍에서 지원하는 게임의 수가 비교적 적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게임의 수가 굉장히 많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게임 패스에 비해 클라우드는 개수가 현저하게 더 적은 느낌이고 킬러 타이틀도 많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봐요. 그나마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가 비교적 최신인데 어쌔신 크리드 같은 경우 발할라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세대인 오리진을 지원하고 있고, 어 막 진짜 막 엄청나게 재밌는 게임? 막 진짜 대작인 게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는 조금 아쉽다. 이거는 나중에 Beta 딱지를 떼면 잘 지원을 해주겠죠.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대체로 클라우드 게이밍도 Beta이고 삼성 게이밍 허브도 처음이다 보니까 큰 기대는 없었으나 별다른 고사양 피씨나 엑스박스 없이 모니터만 있으면 게임들을 이 정도의 고품질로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패스 얼티밋이라는 구독제에 대한 요금을 지불해야 되기는 한데 게임기 없이도 게임을 즐길 수 있고 또 콘솔 게임기를 따로 돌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뭐 이제 전기세 절약 효과도 있는 느낌? 이러한 기능이 공짜로 업데이트 되어서 추가되다 보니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비용적인 측면으로 보더라도 게임 패스 얼티밋이 만 천구백 원, 엑스박스 시리즈 X를 살 돈이면 약 오십 개월 동안 게임 패스 얼티밋을 구독할 수 있고 게임 패스에 포함된 모든 게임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게임기가 있다면 포케이 더 좋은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뭐 input lag이나 그러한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요. 이것을 보니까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은 점점 이러한 식으로 변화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기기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 생각해보면 게임을 엄청 좋아하고 즐기시는 분들은 분명 기기를 구입해서 더욱 쾌적하게 쓰기는 하겠지만 만약 자취생인데 콘솔 게임기가 유행할 때마다 한 번씩 즐기고 싶다. 그럼 그때마다 그냥 게임 패스 얼티밋을 구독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즐기면 뭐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좋고 공간 차지 면에서도 좋고 이렇다 보니까 오히려 자취생분들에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이번에 새롭게 삼성 티비에서 게이밍 허브라는 게 발표되었고 거기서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을 즐길 수 있어서 요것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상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괜찮아서 좀 놀라웠던 점이고, 두 번째는 제가 집에서는 삼성 티비가 아니라 엘지 올레드에 만족스러워서 쓰고 있는데 만약에 진짜 지금은 올레드의 화질이 더 좋지만 이게 비등비등해진다? 그럼 저라도 삼성 티비 구입할 것 같은데요. 엘지는 이런 거 안 해주나?
삼성이 요즘 말 많은데 진짜 이런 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것 같아. 다른 거보다 협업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꼈을 때 어? 이게 기능이 하나로 합쳐지면 좋을 것 같은데 막 그러한 것을 협업을 옛날부터 준비하면서 그걸 타사보다 진짜 빠르게 잘하는 것 같아. 원래 티비 화질 이런 거 막 올레드 티비가 워낙 좋다고 이제 소문 났기는 한데 삼성이 이런 걸로 확 치고 들어와 버리네. 와, 이렇게 엑스박스 게임을 즐기는 시대가 올 줄이야.